제십칠 회 자동차, 운송 및 지원산업 국제전시회인 베트남 오토 엑스포 이천이십일, 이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하노이의 베트남 국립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됩니다. 베트남 오토 엑스포 이천이십일 은 업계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상업용 및 특수 차량과 오토바이의 선도적인 브랜드가 참가할 것입니다. 이 행사는 사만 명 이상의 방문객을 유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베트남 오토 엑스포 이천이십일은 베트남 산업무역정책 및 전략연구소, 베트남 산업지원협회, 베트남 자동차 엔지니어협회, 베트남 광고 및 전시회사가 주최합니다. 지난 십육 년 동안 베트남 오토 엑스포는 기업에게 고객에게 접근하고 제품을 소개하고 경험을 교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했습니다. 베트남 오토 엑스포 이천십구는 자동차, 오토바이 및 특수 차량의 이십 개 주요 브랜드, 백팔십 개의 예비 부품 제조업체 및 유통업체, 산업제품 지원, 은행 및 보험 상품을 선보였습니다. 사 일간 진행된 전시회에는 삼만 팔천 명이 넘는 방문객을 끌어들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 행사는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해 개최되지 못했습니다.